TBM 활동 문장을 따라서 말해봅시다. TBM 작업 시작 전에 팀원들이 모여 안전 및 작업 계획을 공유하는 활동입니다. 오늘은 용접 작업을 진행합니다. 오늘은 용접 작업을 진행합니다. 오늘은 용접 작업을 진행합니다. 용접 작업 후 정리 및 품질 검사를 철저히 합시다. 용접 작업 후 정리 및 품질 검사를 철저히 합시다. 용접 작업 후 정리 및 품질 검사를 철저히 합시다. 용접 작업 시 화재, 폭발 위험이 있습니다. 용접 작업 시 화재, 폭발 위험이 있습니다. 용접 작업 시 화재, 폭발 위험이 있습니다. 가연물을 제거하고 소화기를 비치해야 합니다. 가연물을 제거하고 소화기를 비치해야 합니다. 가연물을 제거하고 소화기를 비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기 감전 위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감전 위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감전 위험도 있습니다. 전선 상태를 점검하고 이상유무를 체크하십시오. 전선 상태를 점검하고 이상유무를 체크하십시오. 전선 상태를 점검하고 이상유무를 체크하십시오. 안전보호구 착용을 확인하고 안전보호구 착용을 확인하고 안전보호구 착용을 확인하고 소화기 및 방화포 위치를 확인합시다. 소화기 및 방화포 위치를 확인합시다. 소화기 및 방화포 위치를 확인합시다. 일 반은 용접, 이 반은 그라인딩 작업을 해 주십시오. 일 반은 용접, 이 반은 그라인딩 작업을 해 주십시오. 일 반은 용접, 이 반은 그라인딩 작업을 해 주십시오. 문제 및 이상 발생 시 즉시 보고해 주십시오. 문제 및 이상 발생 시 즉시 보고해 주십시오. 문제 및 이상 발생 시 즉시 보고해 주십시오. 오늘도 안전하게 작업하시고, 오늘도 안전하게 작업하시고, 오늘도 안전하게 작업하시고, 안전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안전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안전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용접 작업을 진행합니다. 용접 작업 후 정리 및 품질 검사를 철저히 합시다. 용접 작업 시 화재, 폭발 위험이 있습니다. 가연물을 제거하고 소화기를 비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기, 감전 위험도 있습니다. 전선 상태를 점검하고 이상유무를 체크하십시오. 안전보호구 착용을 확인하고 소화기 및 방화포 위치를 확인합시다. 일 반은 용접, 이 반은 그라인딩 작업을 해 주십시오. 문제 및 이상 발생 시 즉시 보고해 주십시오. 오늘도 안전하게 작업하시고 안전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좋아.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